15일에 방송된 KBS 2TV 주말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에서는 그동안 김태주가 그렇게 고대했던 삼촌과 재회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이상준은 스캔들 기사가 터지고 김태주에게 전화해 사실무근 보도자료를 돌렸으니 걱정 말라며 얼굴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전화를 끊어버린 김태주는 한숨을 내쉬었고 장세란 또한 왜 그런 기사가 났는지 모르겠다며 학장과 통화하며 곤란해했습니다. 아무데도 학장님과 관련된 얘기를 한 적이 없다고 말하던 장세란은 김태주에게 이를 언급한 것을 떠올렸습니다. 기사가 내려간 것을 확인한 김태주는 장세란의 전화를 망설이다 받았습니다. 장세란은 오늘 엉터리 기사가 났는데 혹시 봤나요? 기사가 난 경위에 대해 태주씨가 혹시 아는 게 있는지 라고 물었고 김태주는 그 집 딸이 피아니스트라고 말한 적은 없지 않냐며 엉터리 기사라 심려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장세란은 본의 아니게 심려를 끼친 것 같다고 말했고 전화번호를 삭제해달라는 김태주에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분노를 삭였습니다. 나은주는 장수빈이 두 사람이 서로 좋아하는 것 같아서 자신이 장세란에게 들은 이야기를 조금 더 보태서 기사를 제보했다는 말을 듣고 한탄했습니다. 유정숙은 김태주를 시집보내기 위해 결혼정보업체를 통해 사진을 전달받아 봤습니다. 김태주가 걱정돼 그의 집을 찾은 이상준은 다친 팔을 보고 깜짝 놀라며 머리라도 말려주겠다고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온갖 호들갑을 떨며 머리를 말려준 이상준의 김태주는 결혼 앞둔 남자가 여긴 왜 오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 말에 이상준은 네가 질투하는 거였으면 좋겠다. 내가 무슨 결혼을 해. 기사 금방 내려갔으니 신경 쓰지 말고 손은 왜 다친 거야? 라고 되물었습니다. 사진은 어떻게 유출된 거냐 묻는 김태주의 이상준은 스태프가 예고편을 만들다 자기 SNS에 올렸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촬영은 왜 안 하겠다 한 거냐 묻는 말에 이상준은 네가 좋아서 널 많이 좋아하게 돼서 라고 말했고 유정숙이 온 소리를 듣고 황급히 다른 방으로 도망쳤습니다. 반찬을 주고 집을 나가려던 유정숙은 다시 돌아왔고 이를 모르는 김태주는 태연히 반찬 정리를 했습니다. 이상준은 옷방에 유정숙이 오는 것을 발견하고 행거 뒤로 몸을 숨기며 이리저리 움직였으나 결국 들켜버렸습니다. 기절했다 눈을 뜬 유정숙은 이상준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 발로 차버렸습니다. 꼭 해야 할 얘기가 있어 왔다 말한 이상준에게 유정숙은 태주 좋은 신랑감하고 선볼 거야.
그렇게 알고 너도 가서 좋은 여자 만나라. 전화하지 마. 라며 그를 쫓아냈습니다. 밖에서 이상준을 만난 김태주는 우리 안 돼, 자꾸 이러지 마. 라고 말했습니다. 엉터리 기사 때문에 걱정할까 봐왔다는 말에 그는 방송도 파투난 거 보면 우리는 20살 적에 끝난 채로 있는 게 맞았어. 너희 엄마도 싫어. 내가 가족한테 냉대받는 거 이제 견딜 수가 없나 봐. 책 사인회 때 찾아간 거 미안하다. 후회하고 있어. 라고 털어놨습니다. 이상준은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했는데 라고 말했지만 김태주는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 말고 잘 살아. 좋은 작품 기대할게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방송한 것은 나가지는 않지만 편집해서 보내주겠다 말한 이상준은 이마저 거절당하자 김태주 머리에 모자를 씌워주며 이럴 줄 알았으면 선물이라도 준비하는 건데. 손치료 잘해. 삼촌은 너무 기대하지 마. 내 가족은 삼촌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지나가던 사람들이 이상준을 알아보자 김태주는 그에게 모자를 다시 씌워주며 서둘러 보내버렸습니다. 부모님을 모은 김건우는 민유리에게 다른 남자가 있어서 끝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분노하는 최말순에 그는 저도 유리가 좋다기보다 우리 집에 잘하니까 만난 건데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늘이 경고한 것 같아요. 라고 털어놨습니다. 김행복은 집에서 말려도 좋아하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고 김건우 또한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김건우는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다는 민유리에게 그동안 받은 물건을 건네며 마침 네가 준 거 버리러 나왔거든. 너랑 헤어졌다고 가족들한테 말했어. 이제 찾아오지 마. 라고 말했습니다. 붙잡는 민유리에게 그는 네가 큰 누나 손문으로 찍었어? 경찰에 신고할까 하다가 그간 정으로 참았다. 내 전화 차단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라고 경고했습니다. 두 사람 다 사랑했다 말한 민유리는 사과를 건넸고 김건우는 나도 미안해. 네가 싫진 않았지만 사랑하진 않은 것 같아 라며 돌아섰습니다. 허용실은 김태주를 데리고 바닷가로 향하며 태주가 다쳐서 같이 놀지도 못하고 심심하다고 하니까 너랑 같이 내려오라고 했어. 바다 보고 맛있는 거 먹으면 회복도 빠를 거야 라며 차윤호를 언급했습니다. 한편 옷을 챙기는 조남수에게 김소림은 놔둬. 오늘 세탁기 돌릴 건데 라고 말했습니다. 건조대에 걸린 옷을 보고 김태주가 퍽이나 좋아하겠다고 말하는 조남수는 김태주가 내일 온다는 말에도 옷을 챙겨 나왔고 휴대전화를 찾았습니다. 휴대전화를 찾기 위해 조남수에게 전화를 건 김소림은 자신이 부동산 사무실이라 저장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내가 왜 부동산 사무실이야? 소림사 하트 아니었어? 라고 물었고 조남수는 부장님 눈치 보여서 부장님이 부인이랑 별거 중인데 자꾸 소림사 하트 뜨니까 싫어하더라고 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그 말을 믿은 김소림은 부장이 꼰대라며 조남수를 끌어안으며 커피 마시고 가라고 애교 부렸습니다.
조남수는 너희 언니 오면 어쩌려고 그래. 계획이 변경돼서 올 수도 있잖아. 라고 거부했고 김소림은 그가 그저 김태주에게 화가 난 줄로만 알았습니다. 심란하게 카레 가게로 걸어오던 김소림은 예전에 김태주에게 진료받은 사람인데 미국에 들어왔다가 생각나서 왔다며 김명재라는 남자에게서 명함을 받았습니다. 바비큐 준비를 도와주는 김태주에게 차윤호는 멋지네요. 남동생 배신한 여자랑 싸우다 다친 거라니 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이때 허용실과 PD가 디저트를 사오겠다며 사라지자 김태주는 와인잔은 거기 있죠? 술은 맥주랑 와인 중에 어떤 게 좋으세요? 라고 물었고 차윤호는 저는 태주씨가 좋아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당황하는 김태주에게 그는 병원에서 처음 봤을 때부터 좋았어요. 성격 있고 까칠하고 상처받은 것 같아서 끌렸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독특한 취향이라고 말하는 김태주에게 차윤호는 태주씨한테 들키기 전에 말하고 싶었어요. 이미 들켰을 수도 있지만 우린 친구 이상으로 갈 순 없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 말에 김태주는 네 라고 말했고 다른 사람 때문이냐는 물음에 아무런 답도 하지 못했고 오늘 이 대화는 없던 걸로 해요. 차윤호 씨랑은 정말 편하게 지내고 싶어요. 라고 거절했습니다. 불타는 장작을 바라보던 김태주는 이상준과 마지막으로 인사하던 때를 떠올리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상준에게 의학 드라마 자문을 해주기 위해 그를 만난 김건우는 김태주를 좋아한다는 말에 형 우리 집에서 환영 못 받아. 누나도 형네 집에서 좋아할 리 없고 우리 누나 시댁에서 구박받는 거 절대 못 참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 이만큼에서 잘 지내자. 아플 때 보면 내가 치료 잘해줄게 라며 일어섰고 이상준은 태주, 잘하면서 상처 많이 받았나 봐. 내 누나 상처받은 거 좀 신경 써. 태주가 친삼촌을 그리워해. 고향이고 친정 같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는 삼촌을. 어떤 결핍이 그런 판타지를 만드는 거 아니겠어? 라고 걱정했고 김건우는 그래서 큰 누나는 좋은 남자 만나야 해. 라고 답했습니다. 김태주와 찍었던 프로그램 영상을 보던 이상준은 조용히 미소 짓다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상준은 PD에게 방송이 확정됐다고 연락했고 이를 김태주도 함께 듣게 됐습니다. 조남수는 김소림의 고객이 신지혜인 것을 알고 당황했고 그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을 듣게 됐습니다. 김소림은 남편감으로 딱이래 라고 말했고 조남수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때 집에 들어온 김태주는 조남수에게 사과하면서 결혼하면 이 집에서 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조남수는 절대 그럴 일 없다며 그러지 말라고 집을 나갔습니다.
스트레칭을 하던 김태주는 예전 환자 중 한 명이 왔다 갔다며 김소림에게서 명함을 전달받았습니다. 환자에게 아빠 식당을 자랑한 적이 없다는 김태주의 김소림은 언니에게 작업 걸기엔 나이가 많고 점잖아 보였는데 라며 의아함을 보였습니다. 명함을 확인한 김태주는 이를 구겨 던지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던 김태주는 벌떡 일어나 김명재 명함을 다시 들어 올렸습니다. 김태주는 자신을 기다리는 삼촌 김명재를 만나러 나갔고 삼촌을 보고는 삼촌 이라며 달려가 안겨 눈물 흘리는 장면을 끝으로 이번화는 마무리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김소림은 선물 받은 쇼핑백과 무언가를 잔뜩 들고 오는 김태주를 발견하고는 그거 뭐야? 라며 놀랍니다. 김소림은 민유리로부터 남친 조남수가 다른 여자와 데이트하는 걸 봤다는 얘기를 듣고 조남수에게 너 다른 여자 생겼니? 라고 묻습니다. 김태주는 차윤호에게 삼촌이 오셨는데 열린 콘서트 보는 게 소원이라고 하신다며 방청권을 얻을 수 없는지 묻습니다. 그러자 차윤호는 제가 구해볼게요. 라고 말합니다. 삼촌 김명재는 김태주에게 통장을 건네며 놀라는 김태주에게 내가 이 정도 용돈도 못 주는 사람으로 보여? 라고 하고 김태주는 김명재에게 제가 알아봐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도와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그 후 삼촌은 오기로 한 장소에 갑작스런 연락두절과 함께 나타나지 않고 이에 김태주는 초조해하며 전화를 거는 장면이 비춰지며 예고편은 마무리됩니다.